안녕하세요. 오늘의 포토의 김효정입니다.
박소희입니다. 뒤에 보이는 이 사진을 보니까 어, 여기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는데 현탁이 찾았어요라는 쪽지가 붙어있는 걸 보니까 세월호 사건과 관련이 있나 보죠.
네. 네, 맞습니다. 일단 이 사진은 안산 단원고 부근의 세탁소 편의점 사진이고요. 어, 세월호 침몰사고 희생자 중 한 명인 전현탁 군의 어머니가 운영하는 곳입니다.
어, 희생자라고 하면 지금 저 쪽지에 현탁이 찾았어요라고 붙어 있는데 그 안타깝게도 현탁군의 시신을 찾았다라는 건가요?
네. 네, 현탁이 찾았어요 라는 쪽지가 너무 가슴 아프게 느껴지는데요. 어, 사고 당일 현탁 군의 어머니는 내일까지 쉽니다라는 작은 쪽지를 붙여놓고 진도로 가셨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하지만 보름이 다 돼서야 현탁군을 품에 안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 안타깝습니다.
네.
그, 그러면 이 쪽지는 현탁군의 어머니가 다시 돌아오신 다음에 쓰신 건가요?
네, 현탁군의 어머니가 내일까지만 쉰다는 쪽지를 붙여놓고 진도에 다녀온 사이에 어, 참 많은 시민들이 세탁소 주변에 노란 쪽지와 노란 리본을 붙여놨다고 해요. 그래서 쪽지에는 현탁아 집으로 돌아와, 그리고 보고 싶다 얼른 일어나 같은 살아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이 가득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네, 제가 들어도 이렇게 너무나 짠한데 어머니가 이 쪽지들을 보고 참 울컥하셨겠습니다.
네, 네. 네, 너무 슬프죠. 돌아와서 그 많은 쪽지들을 보고 한참을 우셨다고 해요. 그리고 그 쪽지들을 붙여준 시민들께 고맙다고 하시며 지금 사진 속에 현탁이 찾았어요. 함께 하신 모든 분께 감사합니다. 라는 쪽지를 직접 써서 붙이신 거죠.
네, 이렇게 쪽지를 다시 붙이시기까지 얼마나 가슴이 아프셨을지 정말 상상이 안 되는데요.
네.
저는 저 쪽지만 봐도 이렇게 좀 마음이 울컥울컥 하는 것 같습니다. 금방 살아 돌아올 줄 알았던 이 사랑하는 아들을 다시 품에 안을 수 없는 저 심정은 정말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요?
네. 네, 앞으로 참 많이 보고 싶으실 텐데요. 그런데 현탁군의 어머니는 어, 실종된 자식을 찾은 뒤에도 마음 놓고 울기가 어렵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도 어, 아직 남아있는 실종자 가족들이 좀 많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께 미안한 마음 때문에 아직도 마음 놓고 울기가 어렵다고 하시는데 참 세월호의 비극이 아직도 진행 중이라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세월호 수색 작업이 장기화가 되면서 어쩌면 우리 시민들도, 지켜보는 우리들도 좀 무뎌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 침몰 사건 절대 잊어서도 안 되고 잊을 수도 없는 사건입니다. 전형적인 인재였는데요.
네.
어, 앞으로는 두 번 다시 이런 비극이 없도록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